시편 134장을 다음과 같이 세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밤에 성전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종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송축할 것을 권면합니다. 그는 성서를 향해 손을 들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자세를 강조하며 하나님께 항복과 경외의 마음으로 나아갈 것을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실 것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합니다. 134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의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편 135장은 다음과 같이 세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은혜를 노래합니다. 그는 천지 창조와 출애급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찬양하며 우상의 헛됨을 대비시켜 여호와만이 찬양받으실 분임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을 송축할 것을 권면하며 할렐루야로 찬양을 마무리합니다. 135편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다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온과 바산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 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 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편 136장을 다음과 같이 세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창조를 통해 세상을 만드신 권능과 은혜를 찬양하며 모든 것의 근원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강조합니다. 그는 출애굽과 광야 여정 가난, 정복 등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과 신실하심을 감사하며 노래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후렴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선포합니다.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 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 이로다. 홀로 큰 귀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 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 이로다. 땅을 무리에 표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해로 낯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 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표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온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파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곧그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